코린토 1서의 10장 31절에서 11장 1절에 나오는 표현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려운 표현이 없어서요. 우리가 성서나 기도에 많이 나오는 표현, 영광송 할 때 영광이라는 표현을 光荣, 光荣, 우리랑 순서가 다르게 광, 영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영광송은 이 광, 영, 그 다음에 경전할 때 경자 붙여서 찡이 되죠. 光荣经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서 본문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所以你们或吃或喝，或无论做什么，一切都要为光荣天主而做。Then, whether you eat or drink or whatever you do, do it for the glory of God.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십시오. 你们不可成为犹太人或希腊人或天主的教会跌倒的缘故。Give no offense to the Jews or to the Greeks or to the Church of God. 유다인에게도 그리스인에게도 하느님의 교회에도 방해를 놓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 但要如我一样，在一切事上使众人喜欢，不求我自己的利益，只求大众的利益，为使他们得救。Just as I try to please everyone in everything, I do not seek my own interest, but that of many, this is, that they be saved. 무슨 일을 하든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애쓰는 나처럼 하십시오. 나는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내가 아니라 그들에게 유익한 것을 찾습니다. 你们该效法我，如我效法了基督一样。Follow my examples as I follow the example of Christ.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여러분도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